여러분들의 꿈이 이뤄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선정한 오늘의 주제,
Just do it!
아저씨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자신감과 힘을 불어넣어주는 이 아저씨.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이 아저씨의 이름은 샤이아 라보프라는 배우로 트랜스포머의 주인공인 샘 윗위키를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개그 소재로 쓰이고 있는 이 영상은 2015년 5월 27일 유튜브에 마이크 모하메드라는 유저의 채널에 처음으로 업로드된 샤이아 라보프가 전하는 최고의 동기부여 강연이라는 제목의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2015년도에 영국의 UAL 대학에서 꿈을 가진 모든 이들에게 영감과 동기부여를 하자는 목적을 갖고 제작한 비디오 프로젝트에 등장합니다. 영상에서 그는 해버려! 그냥 해버려! 내 꿈을 그저 꿈으로만 남겨두려 하지 마. 뭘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거야. 해버려! 그냥 해버리라고. 넌 할 수 있어! 와 같이 보는 이들로 하여금 힘이 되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근데 왜 이 영상은 개그 소재로 쓰이게 된 것일까요? 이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고 3일 후 외국 커뮤니티인 레딧의 리드리즈라는 유저에 의해 R Videos 게시판에 올라가게 되고 이틀 만에 3,700개의 추천수를 받아 유명해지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의 업로드 이후 진지한 상황과 반대로 개그 요소를 사용했을 때의 웃음 유발 효용성과 같은 점들이 시너지를 발휘해 밈으로 많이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패러디들 중 미국의 국제 강연인 테드의 패러디와
Do it! Just do it! Don't let your dreams be dreams. Yesterday, you said tomorrow. So just do it! Make your dreams come true! Just do it!
한 호텔에서 침입자를 만난 상황을 패러디한 영상이 정말 유명합니다.
Make your dreams come true!
Oh my god, is he out there again?
Just do it!
Hey, didn't I tell you yesterday I was calling the cops?
Yesterday, you said tomorrow. So just do it!
How are you even getting up here? That's an impossible climb.
Nothing is impossible.
Are you jumping down from the roof or something?
Do it!
I swear to God, if you're jumping down from up there.
You should get to the point.
God damn it, Shia, I'm calling the cops.
What are you waiting for? Do it!
What the fuck?
이처럼 영상의 의도와는 다르게 패러디들이 우후죽순 생겨난 것, 동시에 이 영상 자체가 그린 스크린을 배경으로 하여 찍은 영상이라 지난번에 다룬 와우 아저씨의 밈처럼 편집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국내에서는 이 영상을 개그우먼 박나래 씨가 패러디하여 치킨 광고를 찍은 사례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시청자분들의 꿈도 코트덕이 응원합니다. Do it! 다음 영상의 주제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